첫 번째 경기 네이메헌 대 발베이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네이메헌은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측면 전개와 역습 타이밍을 활용해 공간 침투를 노리는 운영을 구사한다. 린서는 공중볼 경합과 제공권에서 뛰어난 능력을 보이며 한센과 아우웨아는 속도와 전환 능력을 앞세워 전방 전개에 가담한다. 그러나 수비진 핵심 반크루이가 카드 징계로 결장하고 이반 마르케스 드 위토오가와가 줄줄이 부상으로 이탈하며 전체 후방 밸런스가 크게 흔들렸다. 라인 조율에서 어긋나는 모습이 자주 포착되며 세트피스 수비와 뒷공간 커버에도 불안정함이 노출되고 있다. 전반엔 버틸 수 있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조직력이 무너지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다. 발베이크는 삼 일 사 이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전방 투톱의 속도와 높이를 활용해 직접적인 공격 시도를 반복하는 스타일이다. 마가렛과 자와다는 상대 수비 라인을 지속적으로 흔드는 압박형 자원이며 우킬리는 중원에서 전방 지원과 함께 수비 차단에도 가담한다. 전체적인 점유율보다는 기회 창출 중심의 실리 전술을 운영하고 있으며 공간이 열릴 경우 단순하면서도 위협적인 침투 패턴이 살아난다. 와우터스, 반 오스크, 반덴 부이스가 빠졌지만 수비 숫자를 기본적으로 다섯 명 가까이 유지하는 구조이기에 실점 억제에는 일정 수준의 안정감을 유지 중이다. 하위권 탈출이 걸린 상황에서 동기부여도 높은 상태다. 네이메헌은 수비 핵심의 부재로 인해 경기 운영에서 안정성을 잃고 있으며 후방에서의 부담이 전방 전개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 반면 발베이크는 전술적인 실리 운영을 통해 후방 공세에 강점을 보이고 있으며 집중력이 요구되는 순간에서 더욱 효율적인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다. 결국 부상자와 결장 이슈가 많은 네이메헌보다 집중력과 전방 날카로움이 살아있는 발베이크가 유리한 매치업이다. 두 번째 경기 볼프스부르크 대 라이프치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볼프스부르크는 삼 사 일 이 전형으로 수비 숫자를 늘리고 측면 수비 안정에 집중하지만 중원에서의 볼 소유와 전진 능력은 매우 제한적인 편이다. 아무라가 이선과 중원 사이에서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있으나 빈머와 비닌드의 마무리 효율이 떨어지며 득점력에서 답답함을 드러내고 있다. 쿨리에라키스, 보르나우, 바브로 등 수비 핵심이 다수 부상으로 이탈했고 엔젤리와 스반베리까지 빠진 상황이라 전체적인 전개 조직이 심하게 약화됐다. 공격 패턴은 단조롭고 수비는 중원과의 간격 조절이 어려워지는 구조로 인해 뒷공간 노출이 많다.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로 압박 강도와 커버 속도 모두 급격히 떨어지는 경향이 강하다. 라이프치히는 사 사 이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좌우 전개와 침투 패턴이 매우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 팀이다. 세스코와 오펜다는 순간적인 공간 침투와 압박 회피 능력이 뛰어나고 사비 시몬스는 중원에서 전개 템포를 조율하며 공격 리듬을 만들어낸다. 슐라거, 누사, 헬리치의 이탈이 있지만 전체적인 squad depth가 두터워 공백은 크지 않다. 특히 중원에서의 압박 성공률이 높고 측면에서의 공간 장악력 또한 볼프스부르크를 압도할 수 있는 수준이다. 후반에는 전방 교체 자원 투입과 함께 속도를 높여 경기 흐름을 결정짓는 전개가 자주 나타난다.
볼프스부르크는 전술적으로 수비적 대형을 취하고 있으나 핵심 자원의 이탈로 인해 수비 집중력이 전혀 확보되지 않고 있다. 공격에서도 단조로운 전개와 낮은 전환 속도로 인해 상대 수비를 흔들기 어려운 상황이다. 반면 라이프치히는 침투 루트가 다양하고 사비 시몬스의 전개 능력을 중심으로 경기를 안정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다. 결국 전술 완성도와 선수 조합 측면에서 라이프치히의 우세가 예상되는 매치업이다. 세 번째 경기 우디네세 대 에이씨밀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우디네세는 리그 후반으로 갈수록 경기력의 하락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 최근 삼 연패에 빠지며 수비 집중력과 결정력 모두 흔들리고 있으며 특히 중원 전력 붕괴가 치명적이다. 투레와 산체스의 이탈로 인해 볼 배급과 압박 저지력이 약화되었고 공수 전환 속도 역시 크게 떨어진 상태다. 루카 마이너스 브라보 투톱 조합은 제공권과 활동량에서는 준수하나 상대 진영에서의 마무리 능력은 여전히 과제다. 또한 전방 압박의 완성도가 낮아 상대팀이 쉽게 전진할 수 있는 구조적 한계도 드러나고 있다. 에이씨 밀란은 시즌 중반 주춤했지만 최근 들어 측면 공격의 회복과 요비치의 전방 연계 플레이가 살아나며 상승세를 타고 있다. 하파엘 레앙은 일 대일 돌파와 찬스 창출에 특화되어 있고 풀리식은 공간 활용과 침투 타이밍에서 안정감을 더해주는 자원이다. 에메르송 로얄과 로프터스 마이너스 치크의 결장은 아쉽지만 중앙 미드필더들의 압박력과 수비 전환 속도는 여전히 강점으로 작용한다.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수비 집중도가 높고 리드를 잡았을 때 경기 운영 능력은 우디네세보다 확실히 앞선다. 우디네세는 부상자 누적으로 정상적인 경기 운영이 불가능한 상태이며 수비 안정감마저 무너지고 있다. 밀란은 측면 조합과 전방 연계가 살아난 상황에서 이번 원정에서도 확실한 우세를 점할 수 있는 흐름이다. 전반적인 경기 구조에서 에이씨 밀란이 우디네세를 압도할 가능성이 높다. 네 번째 경기 랑스 대 랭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랑스는 삼 사 일 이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높은 점유율과 측면 연계를 중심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는 팀이다. 사이드는 박스 안에서의 포지셔닝 감각이 뛰어나고 소토카는 활동량과 침투 타이밍으로 상대 뒷공간을 집요하게 파고든다. 자루리는 이선과 측면을 오가며 템포 조절과 전개 연결의 중심을 맡고 있다. 엘 아이나위가 징계로 결장하고 그아디, 아그보니포, 페트리치 등 다수 자원이 부상으로 빠져있지만 홈에서는 전개 완성도가 높고 특히 삼백구 조에서의 전방 압박과 측면 수적 우위 확보를 통해 경기 주도권을 효과적으로 가져오는 장면이 많다. 랭스는 수비적인 오 사 일 전형을 바탕으로 역습 전개에 집중하지만 최근 들어 핵심 수비수 이탈이 전술 밸런스에 큰 영향을 주고 있다. 이브라임은 전방에서 제공권을 기반으로 버텨주는 역할을 하며 이토와 나카무라는 빠른 침투와 공간 활용 능력을 보여주지만 기본적으로 볼 소유 시간과 공격 전개 템포가 낮아 지속적인 득점 루트를 만들기는 어렵다. 주전 수비수 키프에가 징계로 결장하고 모스카르두, 포파나, 카드라 등 중원 자원의 이탈로 인해 수비 마이너스 공격 전환 시의 흐름이 단절되고 있다. 특히 후반으로 갈수록 압박 강도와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며 공간을 쉽게 허용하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다. 랑스는 후방 빌드업과 측면 전개에서 강점을 가지며 경기 운영면에서도 한 수 위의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 반면 랭스는 징계와 부상 누적으로 인해 수비 조직력 유지가 어렵고 공격 전환 속도와 연결 과정에서 결정적인 한계를 보이고 있다. 결국 조직력과 공간 활용 모두에서 랑스가 유리한 구도를 형성할 가능성이 높다. 다섯 번째 경기 번리 대 노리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번리는 사 사 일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안정된 수비 라인과 중원 압박을 중심으로 경기를 풀어가는 전형적인 실리 축구를 구사한다. 포스터는 박스 근처에서의 연계와 득점 타이밍 감각이 뛰어나며 브라운힐과 앤서니는 중원에서 활동량과 압박을 통해 템포를 조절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 다수의 부상자 이탈로 인해 측면 조합과 세트피스 타이밍의 변화가 있긴 하지만 홈 경기에서는 밀집 수비 후 역습 루트 완성도가 높다. 특히 홈에서는 조직적인 수비와 빠른 트랜지션을 통해 경기 흐름을 끊지 않고 이어가는 능력이 탁월하다. 노리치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하프라인 부근에서 점유율을 확보하고 사전트의 결정력에 의존하는 공격 패턴이 주를 이룬다. 보르하는 측면 돌파와 전환 플레이에서는 강점을 보이나 중앙 미드필더의 수비 지원과 빌드업 연계가 부족해 전체 전개가 끊기는 경우가 많다. 스프링겟, 포사이즈, 도일 등 중원 자원들의 줄부상은 수비적 균형 붕괴로 이어지고 있으며 특히 원정 경기에서는 전술적 집중력이 크게 떨어지며 후반 집중력 저하로 인한 실점이 반복되고 있다. 노리치는 시즌 내내 원정에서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며 다수의 실점을 허용하고 있고 중앙 밸런스의 무너짐으로 인해 사전트와 보르하의 개인기 의존도가 지나치게 높아지고 있다. 반면 번리는 홈에서 전개와 마무리 흐름이 잘 연결되며 수비 전환 시 안정감이 크다. 결과적으로 경기 전반의 안정성과 후반 집중력에서 앞선 번리가 유리한 매치업이다. 여섯 번째 경기 발렌시아 대 세비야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발렌시아는 최근 리그에서 이 연승을 거두며 조직적 수비 안정과 빠른 역습 전개를 중심으로 경기력이 반등 중이다. 오 사 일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하여 수비 시 라인을 단단히 내리고 상대 전방을 차단하는 밀집 전술이 잘 작동하고 있다. 디에고 로페스는 빠른 침투와 활동량을 갖춘 측면 자원이며 사디크는 제공권과 연계 플레이 모두에 능해 전방에서의 버팀목 역할을 수행한다. 하비게라는 이선에서의 왕성한 활동량과 압박을 통해 미드필드 전투에서 강점을 보이며 전체적으로 후방 안정과 공격 효율의 밸런스가 안정된 흐름을 유지 중이다. 세비야는 최근 리그 삼 연패에 빠지며 공격의 창의성 부족과 수비 집중력 저하가 동반된 최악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 로메로와 루케바키오의 전방 조합은 활로를 열어가려는 시도는 있으나 결정력 부족과 찬스 소모가 반복되고 있다. 중원에서도 애덤스의 이탈로 인해 수비 커버 범위가 줄어들었고 수비 라인도 바르가스와 페드로사의 부상 공백으로 라인 조율이 매끄럽지 않다. 전체적으로 실점 후 경기 운영 능력이 무너지는 패턴이 반복되며 역전 가능성도 매우 낮은 팀 분위기다. 발렌시아는 홈 경기에서 뚜렷한 조직적 완성도와 경기 운영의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으며 세비야는 팀 분위기와 전술 응집력 모두 붕괴된 상황이다. 전체적인 흐름과 완성도에서 발렌시아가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다. 스포츠 당첨에 제일 중요한 건 조합입니다. 각 팀 분석을 잘한다고 하여도 조합을 못할 경우 큰 배당을 가져가지 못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조합을 올려드릴 수 있지만 좀 더 자세한 정보들과 배당 흐름 및 각종 이슈 등 경기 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조합을 빠르게 유튜브에 올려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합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조합 신청 말 걸어주세요. 금전 요구 및 멤버십 가입 조건 일체 없습니다. 좋은 건 서로 나눠갑시다.